똑똑한 지름신이 왔습니다. 오늘 지를 아이템은 가성비 노트북입니다. 상품 클릭해서 본다고 돈 내는 거 아니니까요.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통해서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트북으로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을 하려는 게 아니라 가볍게만 사용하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나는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 웹서핑, 그리고 해봤자 롤 정도의 게임이나 돌아가면 된다는 분들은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겨우 삼십만 원대, 할인하면 이십만 원대로도 구매할 수 있는 현존 최강의 가성비 노트북을 소개해드립니다. 수많은 리뷰가 증명해주는 제품인데요. 리뷰가 이 정도면 판매량은 어마어마하겠죠? 그럼 오늘도 소비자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베스트 상품들의 정보를 빠르고 간단하게, 하지만 포인트를 제대로 짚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역대급 가성비 노트북은 바로 이공이이 아이디어패드 슬림 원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삼십만 원 초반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문서 작업, 영상 시청, 캐주얼 게임 등 압도적인 가성비를 보여주는 노트북인데요. 이건 뭐 마감이 어떻고 음질이 어떻고 하는 자잘한 단점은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가격이 깡패인 제품이죠. 씨피유는 라이젠 쓰리 칠삼이공 유를 탑재했는데요. 뭐야, 그렇게 좋은 씨피유가 아닌데 하시겠지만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노트북들이 어떤 씨피유를 탑재하는지 찾아본다면 매우 후한 스펙의 씨피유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디디알 파이브 램에 엠 투 규격 에스에스디까지 탑재하여 파워포인트, 엑셀과 같은 문서 작업은 물론 롤이나 스타 같은 캐주얼 게임도 즐길 수 있죠. 물론 그래도 게임이 주 목적이시라면 게이밍 전용 노트북을 사는 걸 추천드리지만요. 정말 이 가격에 따라올 노트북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업무 및 일상 사용에 차고 넘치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 맥북 사용하시는 분들이 공인인증서 관련 업무 볼 때 서브용 노트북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음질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요. 화면이 꽤 큼직하고 베젤도 얇아서 영상 시청에도 좋습니다. 무게도 일 점 오팔 킬로그램으로 적당히 가볍고 사무용, 인강용, 대학 과제용으로 안성맞춤인 역대급 가성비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소개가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